오늘 저녁에 대표 기도해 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 지금도 몸이 불편하시지만은 사실은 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줄 알았거든요. 사경을 많이 헤매가지고. 그런데 많이 건강해지셨어요. 계속해서 건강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이렇게 좀 있으면 이제 새해가 되지만은 그래도 송구영신 예배 왔는데 좀 어색하죠. 옆에 젊은 학생들도 있고 청년들도 있는데 한번 좌우를 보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어, 진지한 얼굴로 <laughs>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인사하겠습니다. <laughs> 어, 우리는 이천십팔 년도를 어, 살아왔고 이제 몇 분 남았습니다. 잠시 후면 이천십구 년도가 되는데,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시간을 보면은 일수로는 삼백육십오 일이고 시간으로는 팔천칠백육십 시간입니다. 자, 주어진 시간을 지혜롭게 활용한 사람도 있고 좀 뿌듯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근데 반대로 노력은 했지만은 조금은 소홀히 하고 낭비한 사람도 아마 있을 겁니다. 자, 지나간 시간 뭐 어떻게 합니까? 후회해본들 그냥 후회로 끝나야죠. 오늘 밤 자정을 딱 넘으면은 또 결심을 해야 돼요. 이천십구 년도 우리에게 공평하게 팔천칠백육십 시간이 또 주어집니다. 자, 공평하게 주어진 이 시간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각자가 결단하고 각자가 매 순간 충성하셔야만이 내년도 송구영신 예배 때 또 우리가 후회하지 않아요. 매번 후회하고 또 반복해서 후회하고, 이것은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 안에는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성령을 의존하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시간 속에서 얼마든지 우리가 충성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우리 교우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우리가 지난주에도 이 본문 속에 이게 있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우리 스크린을 보면서 한번 십이 절 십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오늘 이 말씀의 전도서 기자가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계속 그 이야기를 하다가 그러면 인생 헛된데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그러면서 강조한 게 뭐냐면은 사는 동안 기쁘게 살아야 된다. 사는 동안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있잖아요. 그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어떤 사람은 팔십 세 사시는 분도 있고 뭐 구십 세, 백 세 사시는 분도 있고 좀 젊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사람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사는 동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어진 그 시간 동안 의도적으로 기쁘게 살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인생 사는 재미가 하나도 없습니다. 이 세상 보세요, 보면은요. 누가 그래요. 가난할 때는 정말 행복했다요. 그런데 잘 먹고 잘 사니까 오히려 행복과 즐거움이 많을 것처럼 보이는데 어떻게 해요? 자꾸 자꾸 없어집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사는 동안 주어진 시간 속에서 의도적으로 기쁘게 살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오늘 전도서 기자가 강조한 게 사는 동안 또 뭘 해야 되느냐? 선을 행하라. 누군가 한번 섬겨봐라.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실질적인 것을 강조하는데 먹고 마시고 수고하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기억하면서 주어진 시간과 내게 주어진 직무 속에서 최선을 다하는, 충성하는 사람이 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읽은 본문의 주인공은 야곱입니다. 자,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야곱의 집안, 가나안 땅 전체에 아주 극심한 기근이 찾아왔어요. 식량이 부족했어요. 먹을 게 없었습니다. 큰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기근은 어느 한 지역만의 기근이 아니라 중동 지방에 다 기근이 오고 특별히 북부 아프리카 지방에도 기근이 전부 다 찾아왔어요. 아주 극심한 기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누가 있었느냐면은 총명한 애굽의 왕. 우리가 이 왕은 보통 정통 이집트 사람이 아니라 보통 셈족 사람으로 봅니다. 애굽의 그 총명한 왕과 그리고 함께 통치한 지혜로운 요셉이 있었기 때문에 그 극심한 기근을 갖다가 충분히 극복해 나가요. 오히려 참 놀라운 것은요, 그 기근이 있는 동안에 이 요셉과 애굽의 왕이 조세 제도를 다 바꿉니다. 토지 개혁을 전부 다 해버려요. 여러분요, 아무리 잘 먹고 잘 사는 나라도 조세 제도를 바꾸고 토지 제도를 개혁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그 혁명에 가까운 거거든요. 그런데 나라가 위기 가운데 있을 때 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조세 제도를 개혁하고 토지 제도를 완전히 다 개혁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이만큼 중요해요.
우리 주변을 보아도 어떤 사람은 정말 가난했습니다. 공부를 하고 싶어도 여건이 안 되었어요. 그래서 공부를 많이 못했습니다. 자, 인생을 서럽게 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한 사람이 결단을 해요. 내가 이렇게 살아갈 수 없다. 넘어질 수 없다. 무너질 수 없다. 그래 결심하고 그 한 사람 때문에 가문을 일으킨 집안이 꽤나 많습니다. 보면. 자, 우리가 이것을 한 사람 철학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한 사람이 대단히 중요하다. 한 사람이 정신을 제대로 차리고요, 바른 생각만을 하면은요, 무너진 가문을 일으켜 세우고 심지어는 국가도 살립니다. 요셉이 그런 사람이잖아요. 얼마든지 역사 속에는 그런 사람들이 꽤나 있습니다. 자, 이제 아버지 야곱이 무서운 기근을 피해서 아들이 있는 어디까지 내려오냐면 애굽까지 내려옵니다. 별 수 없습니다. 먹고 살 게 없거든요, 보면은. 자, 요셉은 애굽과 주변에 있는 나라들 기근에서 건져내요. 정말 영웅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런 요셉을 보고 애굽의 왕도 너무너무 기뻐가지고 요셉을 사랑하고 존경하고, 자, 기근을 피해서 요셉의 부모님과 형제들이 오니까 두 손 들고 환영했어요. 어서 오세요. 고마운 사람들이잖아요, 보면은. 자, 칠 절에 보니까 요셉이 아버지를 어디로 인도하냐면은 애굽의 왕 앞으로 인도를 합니다. 자, 애굽의 왕 앞에선 이 야곱 할아버지잖아요. 이때 나이가 백삼십 세거든요. 그의 행동을 한번 자세히 보면은 좀 이상해요. 칠 절 하반절에 보니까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별 볼 일 없는 야곱이, 저 가나안의 시골 할아버지가 제국의 왕을 갖다가 축복했다는 게, 여러분 정상적인 생각으로 이 문장을 한번 이해해 보세요. 이해가 됩니까? 그럴 수 있나요? 여기 김 목사가 청와대 가가지고 대통령 이리 오세요 그러면서 제가 축복하면은 당신 누구요 그러지 않겠느냐 이런 거예요. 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보통 사람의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구절이 여기에 등장합니다. 여러분, 양식이 없어서 양식을 구하러 온 야곱입니다. 이런 사람이 애굽의 왕을 축복한다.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는 거죠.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보면은요. 그런데 이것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의도가 있어요. 목적이 있습니다. 야곱의 행동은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한 축복의 선포입니다. 선포하는 거예요. 선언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본문을 이해하려면은 하나님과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부터 이해를 해야 돼요. 그냥 단순히 야곱을 놓고 설명을 하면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언약을 맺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니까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무엇을 얻으리라? 복을 얻을 것이라. 여러분, 이때 복은 일차적으로 번영의 복이에요, 말 그대로. 자, 그러나 오늘 여기에서 말씀한 복은 단순히 어떤 번영, 물질적인 복이 아니라 장차 오실 메시아로 인하여 구원 얻는 구원의 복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계보 속에서, 족보 속에서 장차 한씨 메시아가 올 것이다. 그로 말미암아 영혼이 구원받는다. 그거거든요. 보면은 야곱이 애굽 왕을 축복한 것은 단순히 어떤 인사치레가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붙잡고서 마치 하나님의 이름으로 야곱에게, 어, 그 애굽 왕에게 축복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칠 절은 창세기 전체 구조 속에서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함에, 이 말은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 그 다음에 천지의 주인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권세를 가지고 애굽의 왕을 축복해 주시라고 그렇게 선포한 겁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오늘 여기에 애굽의 왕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애굽의 왕에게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그런 내용이에요. 여러분, 야곱은 세속나라 권력 앞에서 기죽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의 근거에서 그래요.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기억하면서, 그래, 나는 여호와의 백성이다. 하나님께서 우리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우리 아버지 이삭과 그리고 그 언약은 내게도 주셨어. 그래서 너로 말미암아 땅의 모든 족속이 하나님의 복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그래서 나는 이 언약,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내가 애굽의 왕에게, 내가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축복을 선언하마. 굉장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밤에 우리 교인들이 하실 일이 있습니다. 이 말씀의 근거에서 야곱처럼 믿음으로 누군가를 향하여 축복을 선언할 때 그저 형식적으로 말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요, 여러분의 하나님이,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바로 이거예요. 나로 말미암아 내가 축복을 선언할 때, 내가 믿음으로 선포할 때 하나님의 축복이 누군가에게 임한다는 그런 믿음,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을 축복해 주세요. 할렐루야. 하나님, 우리 집에 있는 부모님을 축복하시고 자녀들과 자손들과 우리 교인들을 축복해 주세요. 할렐루야. 더 나아가서 원수 마귀가 공격하지 못하도록 대한민국에 울타리 쳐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가정에 울타리 쳐 주세요. 그런 선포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믿음이, 그런 신앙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애굽 왕이 이제 야곱에게 물어봅니다. 팔 절을 보세요. 네 나이가 얼마냐? 구 절에 보니까 야곱이 대답합니다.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라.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 여러분, 야곱은 지금 이때 나이가 연세가 백삼십 세인데 자신의 걸어온 인생을 두 가지로 이야기해요. 난 나그네 인생을 살았다. 난 나그네다. 두 번째 뭐라고 이야기하면, 그런데 그 나그네 인생이 정말 뭐 행복하고 그것보다는 너무너무 험악한 세월이었다. 힘들었다. 고통스러웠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야곱이 자녀들과 더불어서 이제 막 토론이 벌어집니다. 애굽으로 내려가느냐 마느냐. 자, 이런 갈등 가운데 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고대 사회에서 동네를 넘어가고 국경선을 넘어간다는 말은 위험해요. 죽음의 위험이 있거든요. 모르는 사람이 오면은 그냥 놔두지 않습니다. 자, 이와 같은 환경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갈등하는 야곱에게 찾아오셔요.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창세기 사십육 장 삼 절로 사 절 한번 보면, 여러분 스크린을 통해서 같이 한번 읽어보면 가장 갈등 가운데 있을 때, 힘들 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직접 찾아오셔요. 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이렇게 말했어요. 너 애굽으로 내려가는 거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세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 번째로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이 함께 간다는 거예요. 함께 간다. 그 다음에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가나안 땅으로 올라오게 하리라. 여러분, 창세기 사십육 장 삼 절로 사 절은 오늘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고 신년 감사 예배를 드리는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성도님들이 우리 삶의 공식으로 삼아야 돼요. 오늘 우리 삶의 그 첫 번째가 뭐냐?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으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인들 심방 때문에 뭐 이 병원 저 병원 많이 가죠. 뭐 서울대 병원, 상계백병원, 경희대, 고대, 신촌 세브란스 뭐 여러 군데 갑니다. 그런데 특별히 신촌 세브란스 병원을 갈 때 마음에 참 위로가 돼요. 뭐 다른 병원도 다 마찬가지지만은 기독교 병원이라서 더 그렇습니다.
딱 병원에 들어가면 조용한 찬송가 음, 음악이 은은하게 흘러나와요. 어느 병원도 그런 병원 없습니다. 보면은요. 예요. 예수 믿는 병원이기 때문에 음악 많잖아요. 뭐 이런 음악 저런 음악. 그런데 그거 안 틀어요. 찬송가 음악을 쫙 틀어줍니다. 그 고요함과 평안함은요, 대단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은혜가 되는 게 뭐냐면은 가끔 모니터 전광판이 있어요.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요. 자주 나오는 말씀에 하도 심방을 많이 가다 보니까 자주 보는 게 뭐냐면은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인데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오늘 이 말씀, 여러분 병원에 온 사람이 누구겠어요? 전부 다 환자 아니면 환자 가족이잖아요. 갈등 가운데 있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딱 비춰지는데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지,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모르. 여러분 이천십구 년도 우리 앞에 삼백육십오 일 팔천칠백육십 시간이 있는데요, 어떻게 살래요? 녹록지 않은 환경입니다. 그런데 야곱에게 찾아오신 하나님이 오늘 각자에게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함께하마. 애굽에 내려갈 때 내가 너와 같이 내려갈게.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너와 함께 내려간다. 다시금 올라오게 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신 것은 하나님 인격에 대한 설교의 말씀입니다. 야곱아, 내가 너 누군지 아니? 내가 너와 함께 내려가고 너와 함께 올라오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걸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에 여호와는 나의 뭐라고 했어요? 목자시니. 목자는 목자인데 무슨 목자요? 선한 목자시니. 이사야 선지자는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고하면서 임마누엘 메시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자기 백성들과 동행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거 믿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매일 부닥치는 환경 속에서 내 재주로 개척해 가는 게 아니에요. 갈등하고 고민이 되는 그 순간에도 야곱에게 찾아오신 하나님, 이사야 선지자에게 찾아오신 하나님, 그 임마누엘 하나님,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 내가 너와 함께 내려가고 너와 함께 올라오고, 그걸 믿어라, 그걸 믿어라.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존재를 일컬어서 제자들에게 그렇게 가르치자, 하늘에 계신 우리 누구라고요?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 하나님의 존재를 일컬어서 아람어로 이야기, 아바 아버지, 아빠, 우리 아빠, 이렇게 말합니다.
정말 다정다감하신 아버지, 아빠, 그렇게 그러지 않아요. 내가 인생의 위기가 찾아오고 곤고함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한번 불러보세요. 아버지, 아빠, 아버지, 내가 여기 왔습니다. 우리가 살아갈 이천십구 년도라는 시간은 어떤 위험이 찾아올지 잘 몰라요. 우리가 장담하지 못합니다. 어떤 위기가 우리 가운데 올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위협 중에서도 가장 큰 위협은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입니다. 여러분, 요셉이 뭐라고 간증한 줄 아세요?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니, 아, 여러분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당신들이 누구예요? 요셉의 형님들이거든요. 아니, 못된 사람들이에요. 어떻게 동생을 죽이려고 하고, 그죠? 상인한테 팔아먹고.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형님들이 용, 동생을 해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형제가 형제를 해하고 사람이 사람을 해하는 거예요. 이게 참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갈등이잖아요, 보면은요. 친구한테 속고 형제가 형제를 속이고, 참 그런 아픔이 있지 않아요. 그러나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어떻게 무엇으로 바꾸고? 선으로 바꾸시고 역전시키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선으로 바꾸시고 악을 선으로 죽음을 생명으로 역전시키시는 하나님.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이제 야곱의 연세가 백사십칠 세, 그의 인생을 마감하는 죽음 직전이 되었습니다. 그 직전에 설교를 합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스크린을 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려니와. 나는 죽으나 내 육신은 이 땅에서 백사십칠 세 일기로 죽지만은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려니와. 얼마나 멋진 말입니까? 난 죽지만은 걱정하지 마. 하나님이 여전히 내 백성과 함께 하셔. 내 백성과 함께 하셔. 여러분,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에 지상명령, 선교명령을 하시고 맨 마지막에 주신 말씀이 뭐냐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잖아요. 한번 따라할게요. 세상 내가 세상 끝까지 너희와 어떻게 한다고요?
항상 함께 하시리라. 할렐루야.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걱정하지 마. 내가 세상 끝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시라. 이때 말씀하신 분이 누구냐? 보혜사 성령이거든요. 그 성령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믿는 여러분 안에 계시고 우리가 성령의 임재 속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성령과 대화하면서 성령이여, 이천십팔 년도도 이천십구 년도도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길을 인도해 주세요. 나의 길을 인도해 주세요. 그렇게 성령과 동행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러 갑니다. 이천십구 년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시간은 얼마라고요? 팔천칠백육십 시간. 우리에게 공평하게 딱 주어졌어요. 한번 보세요. 옆 사람한테 조금 더 주었는가? 뭐 집사님, 권사님은 이쁘니까 뭐 팔천칠백육십이 시간 주고 나는 미우니까 두 시간 빼고 그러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똑같이 주어졌습니다. 자, 팔천칠백육십 시간을 살아갈 때 이거 하나 꼭 믿고 붙잡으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나의 선한 목자다. 임마누엘 하나님, 삼백육십오 일 내내 목자 되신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이 밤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천십팔 년도 지금 이 시간까지 인도하신 주님 찬양하며 감사합니다. 이제 잠시 후면 이천십구 년도 새해를 맞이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삼백육십오 일 모두에게 공평하게 다 주어졌어요. 그런데 돌이켜보면 너무 많은 시간 게으름을 피웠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할 때가 참 많았습니다. 남는 것은 후회요. 자, 이렇게 살면 안 되지 알면서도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질 때가 참 많아요. 그러나 이천십구 년도 맞이하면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주신 그 말씀, 야곱아 내려가, 내가 너와 함께하마. 내가 너와 함께 내려가고 너와 함께 가나안 땅에 또 올라오고 내가 너와 함께하마. 삼백육십오 일 한순간도 나 혼자 사는 것, 내 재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임마누엘 주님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과 함께한다는 이 믿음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밤에 오신 성도님들, 하나님을 의존하게 하시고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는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소망 중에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약한 자가 있습니까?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실고 실족한 자가 있습니까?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야곱에게 주신 그 음성을 오늘도 이 밤에도 들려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